부등식 x제곱 빼기 4x 플러스 3 이런 거 말하는 거지.
네.
뭐 이런 식으로 풀어야겠지. 아래로 볼록 나왔나?
나요.
1하고 3이니까 x축 위에 있으니까 이거 위에 있는 걸 칠해야겠지. 이렇게 x축 위에 있다고 이렇게 칠하는 거 아니야.
네.
이건 밑에 있는 거야.
네. 네.
함수 값을 말하는 거야. 여기서 내렸을 때 함수 값이 x축 위에 있느냐 밑에 있느냐.
알겠습니다.
1보다 작고 3보다 크겠지.
네.
이걸 2차 부등식이라고 그래. 이런 꼴. 응? 네 가지 형태가 있다는 얘기야.
네.
기본형은 뭐야? 곱했을 때 양수가 되면 둘 다 양수이거나 음수다.
둘 다 음수.
근데 대부분 그렇게 안 풀고 이런 식으로 푼다고.
인수분해.
그래서
네.
근데 중요한 거는 판별식이 0일 때가 어렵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이거 내만 9개 내면 애들 거의 다 틀린다고. 보여줄게. 이걸 풀어보란 말이야. 풀어봐.
잠시만요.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그렇지. 그런 경우를 조심해야 되는 거야.
어?
이건 판별식이 0보다 작지.
네.
그러니까 허근이야 실근이야.
허근이요. 허근대로 인수분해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개념이 없는 학생이 되는 거야. b제곱 빼기 4의 음수기 때문에 x축과 맞나 안 맞나? 안 만나는 허근인 거야.
네.
그러면 x 빼기 2분의 1의 제곱에 4분의 3이 나오니까 꼭지점이 2분의 1, 4분의 3이 이제서 이해했어.
아.
자, 판별식이 음수야. 알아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
그러면 x가 양수니까 모든 실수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걸 조심하라는 얘기야.
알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6x 플러스 9 이걸 풀어라 했어. 풀어봐봐.
3? X가 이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3.
그러니까 그 해가 뭐야? 부등식을 풀면 뭐가 돼?
3을 제외한 모든 거.
<laughs> 그럼 또 틀리는 거야. 또 기초가 없는 거기 학생이 되는 거야. 0이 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x는 3이 답인 거야.
아하. 아.
대부분이 틀린다니까.
Understand, understand.
자, 이거 풀어봐 그러면.
이거 아까 했던 것 같은데. 판별식 1, 이건 뭐 모든 실수요. 모든 실수네.
그러면 또 이제 기초가 없는 학생이 되는 거지. 자, 근의 공식 쓰면 어떻게 돼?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되지.
아까랑 다른 게 뭐예요?
아까는 여기가 음수인,
아, 실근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두 근이 생겨 안 생겨?
아, 생기네요.
그러니까 나한테 배워야 된다니까. 자, 이게 양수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나와 안 나와?
나와요.
5와 1 플러스 루트 5가 된다는 얘기야.
이거 사이에 x가 있다는 건 안 써요.
사이가 아니지, 양수기 때문에.
아,
사이가 되려면 여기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다.
그래서 판별식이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다 나눠서 풀어야 된다는 거.
네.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양수인 것은 판별식을 구해.
25 빼기 20.
그럼 두 점에서 만나서 항상 양수는 아니지.
네.
그 다음에 얘는
16 빼기 20.
허근 나오지.
네.
항상 양수지.
맞아요.
그래서 항상 양수인 거야. 그래서 ax제곱에 bx 플러스 c, a는 0이 아닐 때 이게 항상 성립할 조건은 뭐야?
B제곱이,
일단 a는 양수여야 되겠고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겠지.
B도 작아야 돼요.
등호가 있으면 어떻게 돼? 여기 등호가 있겠지 이렇게.
네.
1번이 어디 갔어?
위에, 여기. 옆에 1번, 위에 1번이요.
인수분해. 그럼 3이 커 a가 커? 모르니까 나눠서 풀어야겠지.
네.
네, 3부터 a가 되겠지.
네. A가 3보다 작을 때.
A부터 3이 되겠지.
네.
A가 3이면 어떻게 돼? 0보다 작을 수가 있어?
아니요.
해가 없지. 해가 없는 거야.
네.
그 다음 A로 묶어. 얘 판별식이 양수니까 항상 얘는 플러스지. 그러니까 A가 플러스면 항상 성립하니까 모든 실수가 되겠지.
네.
얘가 0보다 작으니까 해가 없지.
네. 근데 이거 실근 나오지 않아요? 판별식 아, 허근 나오지.
자꾸 뭔 소리 하는 거야 자꾸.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얘는 근의 공식 써봐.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그럼 A가 0보다 클 때는
1 더하기 루트 a.
A가 0일 때는
A가 0일 때는 그냥 1 1.
X는 1이 아닌 모든 실수가 되겠지.
모든 실수. 네.
A가 음수일 때는 붕 뜨지.
모든 실수.
그래서
네.
부등식 할 게 엄청 많아. 자, 그 다음
예제가 15번까지.
얘 봐. 이게 되겠지.
네.
크다가 이렇게 됐으니까 split된 영역이니까 계속 비교하면 되겠지.
네.
그럼 A는 몇이야? 마이너스 16이고 B는 30이 되겠지.
네.
얘는 몇이야? 두 근의 합이 되겠지.
네. 2랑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1 a분의 a 제곱 빼기 2.
그럼 여기서 근이 나오겠지. A는 1 또는 마이너스 2 나왔나?
나와요.
양수겠어, 음수겠어? 크다가 사이 범위가 되려면 엎어져야겠지.
네.
그러니까 이건 거야.
아하.
그러니까 B는 어떻게 돼? 4가 되겠지. 그 다음 이거 해니까 작단데 split 됐으니까 이거 음수가 되겠지.
맞아요.
B는 마이너스 6a고 C는 5a 나와 안 나와?
나와요.
대입해서 풀면 되겠지.
아하.
그럼 마이너스 5ax 제곱이 되겠지.
선생님, 저 머리가 아픈데 물 마시고. 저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마이너스 10ax지. 마이너스 5ax로 묶어.
X 더하기 2.
그럼 a가 음수니까 이거 이게 답이 되겠지.
네.